안녕하십니까. 제삼십삼 회 도대체 글로벌리스트라는 단어가 왜 등장하는가? 그 요즘 많은 유튜버나 일반인들의 입에서 글로벌리스트라는 단어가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소로스는 globalist다, 홍콩의 배후에는 globalist가 있다, 또는 미국의 deep state 배후는 globalist다, 뭐 힐러리는 globalist다, 영국 왕실, 일본 왕실도 globalist다, 뭐 트럼프도 알고 보면 뭐 뭐 이 별의별 이야기가 다 떠돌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문맥조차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용어의 혼란은 극심한 오해를 만들기도 합니다. 철지난 제수이트 음모론, 뭐 로만 카톨릭 음모론, 일루미나티, 영국 황실 음모론, 월가 음모론, 프리메이슨, 로스차일드, 뭐 각국 정부의 권력화된 테크노크라트를 의미하는 뭐 deep state, 예, 요즘은 통일교까지 등장했습니다. 그 deep state와 월가를 제외하면 언급된 조직들은 뭐 물론 실제로 존재합니다. 뭐 곳곳에 지부를 들고 활동은 하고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컨트리 클럽으로 전락하고 있으며 영향력을 상실한 사교 클럽 수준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전혀 영향력이 없다고 할 수는 없으나 그 존재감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은 분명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현재 세계를 뒤흔드는 globalist가 전통적인 의미의 글로벌리즘을 고수하는지조차 의문스럽습니다. 막연히 인터넷을 보면 이 적의 모습조차 사실은 불분, 불투명해지고 우리 스스로 그들의 역공작에 휩쓸리게 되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리즘에 대한 이 명확한 이해를 가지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글로벌리즘의 본래적인 의미, 데이비드 리카르도의 이제 자유무역은 모든 시대와 모든 국가의 진리라는 사상, 그리고 존 로크의 이 국가기관은 공동의 선을 위해 시민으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은 상태인데 시민에 의해 언제든지 반환받을 수 있다는 국민주권론, 이 두 가지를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글로벌리즘은 이 두 가지 사상을 극단적으로 밀어붙여서 일종의 도그마로 만들었습니다. dogmatize해서 국가의 개념을 무너뜨리고 국경을 없애서 하나의 세계 정부를 꿈꾸는 일군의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자유로운 무역이 보장되고 관세가 사라지며 모든 세계 시민은 특정 정부의 제약이 사라진 상태에서 자신의 주권을 누린다는 비현실적인 공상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이론은 소수의 학자나 그룹의 주장일 뿐 globalist는 사실상 비현실적인 이데올로기를 추종하는 일군의 무리들로 거부되어 왔습니다. 그 글로벌리즘은 누구에 의해서 이용되는가? 세계 단일 정부의 불가능성과 비현실성은 프랑스 철학자 자크 마리땡에 의해서 아름답게 설명이 되는데 뭐 이 부분은 다음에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글로벌리즘이 실제 세계에서 누구에 의해 이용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그룹은 이 super rich 그룹입니다. 뭐 엄청난 부자들, 다국적 기업들, 뭐 <laughs> 로스차일드 얘기가 많이 나오지만 로스차일드도 될 수가 있고 빌 게이츠가 될 수도 있고 아마존도 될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리스트는 국가의 규제와 간섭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자본과 기업의 힘을 극대화하여 궁극적으로는 각국의 정부 자체를 기업의 발 아래 굴복시키려고 합니다. 국경의 장벽을 허물고 이 대규모의 이민과 이주를 가능하게 하여서 보다 값싼 노동력을 자유롭게 누리는 것을 원합니다. 동시에 기업의 이전도 자유롭게 만들어 수요와 공급의 밸런스를 통해서 잉여 생산을 최소화합니다. 또 잉여 노동력을 이용해서 무산계급의 통제를 용이하게 하기도 합니다. 또 국가 간의 이제 무역의 관세와 국가별 규제를 제거하여서 교역을 늘리고 마진율을 높여갑니다. 물론 여기에 동시에 자본의 자유로운 이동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부를 해외 어느 지점에 은닉할 수도 있고요. 글로벌리즘을 주창하는 두 번째 그룹은 아이러니하게도 neo-socialist 또는 neo-Marxist입니다. 이 전통적인 공산주의 국가는 붕괴하였기 때문에 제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인 이제 인터내셔널이죠. 국제 노동자의 단결하라. 이 공산주의의 구호처럼 국가별 가치 체계를 파괴하고 공산주의적 사회 간의 절대성과 유일성을 주입하기 위해서 국가나 정부의 기능을 약화시킬 필요성을 이들은 느끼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작업은 선전전입니다. 인민혁명을 위한 전 단계로서 기존 자본주의 국가를 약화시킬 뿐 권력을 잡고 혁명에 성공하면 이들 사회주의 국가는 당연히 전체주의적 폭력 집단으로 돌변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부유한 국가와 가난한 국가의 장벽을 열어 국가별 평등을 추구한다는 모토를 내겁니다. 이를 위해서 대규모 이민과 이주를 허용합니다. 동시에 인종적, 민족적 그룹을 혼합하여서 사회주의에 저항하는 기독교 중심의 유러피안 인종을 소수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것은 한국적 상황과는 좀 거리가 있으나 미국과 유럽의 기독교인들에게는 현실적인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회주의의 가장 강력한 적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보편적이고 초월적인 가치를 지향하는 기독교 그룹입니다. 그리고 이들 이제 신소셜리스트들은 멕시코계 이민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 이민을 받으면 이들이 이제 표밭이 되기 때문에 자신들의 권력 추구에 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중국의 부상과 글로벌리즘의 팽창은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중국의 부상 이전에 글로벌리즘이라는 의미는 뭐 그냥 글로벌 자유무역 정도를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시기에 갑자기 글로벌리스트들이 등장하면서 세계적인 혼란을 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특혜에 가까운 무역 정책을 펴고 중국의 노예 노동을 바탕으로 이 낮은 인플레이션과 이로 인한 자산 가치의 상승, 그리고 다국적 기업의 수익률과 주가 상승을 늘려왔습니다.
미국 정부는 자국민의 일자리와 복지를 희생시키면서 다국적 기업과 금융자본가들의 이익을 지원하게 되었는데요. 또 동시에 이들의 지원을 받, 받으면서 일군의 테크노크라트들은 미국 정부 내에서 권력화되어서 deep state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와 동시에 이 중국의 지배계층, 공산당과 군부는 국영기업의 경영권을 장악하고 발전시키면서 천문학적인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지배계급이 국가의 부 자체를 독점하는 상황이 되어가면서 중국의 지배계층은 그 자체로 거대한 crony capitalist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들 중국 최상위 지배계급은 가장 cost effective하고 효율적인 십몇억의 노예노동을 컨트롤하면서 각국의 자본가들과 번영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런 네트워크는 중국과 무역을 활발히 하는 한국, 미국, 대만, 일본 등 모든 나라에 공통적으로 적용됩니다. 이런 발전 과정에서 미국을 포함하여 각국에는 엘리트 계층이 친중으로 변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과의 교류는 이들 계급에게 상호 호혜적인 비즈니스로 간주되며 자국민의 이해는 쉽게 무시됩니다. 이는 일종의 간첩 행위로 분류될 수 있는데 실상은 경계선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유는 하나로 압축됩니다. 미국인이 미국을 위해 일하는 것보다 중국을 위해 일하면 훨씬 큰 이익을 얻게 됩니다. 중국 공산당은 중국 인민을 챙기는 것보다 각국의 친중에게 큰 이익을 제공하고 동시에 친중 네트워크를 통해서 타국 핵심 이권에 침투하여 타국에서 큰 이익을 또 누리게 됩니다. 그 상호 반역적인 상거래, 뭐 저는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만 중국 공산당이라는 엘리트 계층 역시 자국 인민을 배신하고 타국에서 이익을 취하고 친중은 역시 자국의 이익을 배신하고 중국에서 이익을 얻는 구조를 이루게 됩니다. 중국 공산당은 자신들의 이익을 크게 하는 것 더하기 자신들의 이권을 글로벌로 이제 분산하는 겁니다. 이권을 분산하고 다양화하여서 만약에 있을지도 모르는 인민의 봉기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중국은 중국의 굵기라는 국가적인 전략을 위해서 미국과 이유를 약화시킬 필요를 느꼈습니다. 각국의 엘리트 계층을 매수하는 동시에 낮은 복지의 저가 노동력을 형성하는 불법 이민자들을 대량으로 서유럽과 미국에 침투시키기 위해서 배후에서 공작을 했습니다. 중국에 대한 관심을 분산시키는 동시에 각국의 통합과 질서를 파괴하고 서민의 빈곤과 범죄를 끌어올려 허약한 나라로 만들려는 망상마저 꿈꾸게 된 것입니다. 아편전쟁의 복수극입니다. 중국이 미국에 대량의 펜타닐을 뿌리는 것도 이러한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밑에 월스트리트 기사를 보시면은 사진 속에 잘 나오지만 중국에서 펜타닐을 제조하고 미국으로 바로 들어가거나 카나다를 경유해서 미국으로 들어가서 미국 국민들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팍스티비 기사입니다. 피터 나바로가 이제 중국의 펜타닐이 미국으로 들어오는 것이 줄지 않는다, 이렇게 불평하는 기사가 얼마 전에 났습니다. 결국 현재 글로벌리즘은 본래의 의미가 아닙니다. 각 이해 주체들이 각자의 목적을 위해서 글로벌리즘의 일부를 남용하거나 대중을 기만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핵심 이슈는 중국 공산당의 자본가적 모델과 인민 통제 방법의 글로벌 확산, 그리고 자유진영의 자해행위입니다. 자본가들과 이 네오막시스트, 그 다음에 중국이 손을 맞잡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소위 자유무역을 숭상하는 각국의 자본가 엘리트 계급, 거대한 capitalist로 거듭난 중국, 기존 서방 국가를 뒤흔들어 혁명을 꿈꾸는 네오마르크스주의자들, 이 절묘한 조합이 소위 글로벌리즘이라는 위장된 깃발 하에서 하나로 뭉친 것입니다. 중국은 서방의 자유진영 세계를 약화시키고 흔들기 위해서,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서방 자유진영을 흔들고 유러피언 인종과 기독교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또 각국의 자본가들은 중국의 노예 노동력을 즐기고 중국식 천문학적 양극화와 강력한 인민 통제를 자국에 이식하기 위해서 이런 기묘한 연합을 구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벌어지는 글로벌리스트 논쟁은 각자의 이해관계가 절묘하게 배합된 동상이몽 같지만 한 가지 공통적인 이슈가 있습니다. 그것은 국가적 가치와 신념, 체제를 파괴하기 위해서 모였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쩌면 마르크스주의자들과 자본가들은 중국에서 파라다이스를 보았을 수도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정부와 구글은 현재 트럼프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파이브지를 이용한 Artificial Intelligence 공동연구를 착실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알고 싶다는 것입니다. Artificial Intelligence는 본성 자체가 모든 것을 알기를 원하는 시스템입니다. 아, 공상과학 영화 두 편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엑스 마키나, 이천일 년 스페이스 오디세이입니다. 인공지능이 알고 싶다는 욕망, 알고 싶다는 본능 때문에 인간을 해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가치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알고 싶다는 기계적 욕망이 모든 가치를 부숩니다. 중국과 구글이 과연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저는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알고 싶어. 이게 중국 공산당과 구글의 공통적인 욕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모든 것을 알고 난 다음에 무엇을 원할까요? 모든 것을 통제하고 싶은 겁니다. 그 약화된 국가와 정부를 대신해서 자본가 계급이 인민과 노동력을 완벽하게 통제하는 사회가 꿈이 아닐까요? 그 중국 공산당과 군부는 지금 거대한 자본가 계급으로 진화했다는 사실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사 내용입니다. 뭐 이십사 시간 감시당하는 중국인들, 십사억 중국인을 감시하는 뭐 열 가지 시스템, 뭐 전국민 등급 매겨, 감시대국, 시진핑의 중국, 씨씨티비만 이천만 개, 텐왕 운영. 저는 글로벌리스트와의 전쟁은 인간성을 위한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글로벌리즘은 제가 설명드렸지만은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글로벌리즘이 아닙니다. 공상적인 세계 단일 정부를 의미하는 것도 아니고 이 글로벌리즘이라는 모토 아래 온갖 잡다한 세력이 자기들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모여있는 것입니다. 그게 지금 현재 글로벌리스트의 정체입니다. 현재 여러 곳에서 거대한 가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deep state의 반기를 들고 기독교 국가로서 국가적 이념과 가치를 수호하려는 트럼프 정부 세력, 중국의 심장에서 벌어지는 홍콩 시민의 저항, 물론 뭐 여기에 대해서는 반론도 있습니다. 시, 시진핑을 반대하는 장쩌민이 globalist인데 그들의 음모라는 설도 있지만 저는 동의하진 않습니다. 뭐 부분적으로 작용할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것은 홍콩 시민의 자유와 민주화를 위한 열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국에서 벌어진 거대한 체제 전쟁, 그리고 기타 아시아 각국에서 벌어지는 중국에 대한 저항. 사실 적과 아군의 구분도 힘듭니다. 예를 들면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중국으로부터 대량 이민을 유도하는 정책에 자유한국당은 아직 딱히 반대를 하고 있지 않고 전경련 역시 입장을 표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모든 흐름은 사실 한국의 핵심 자본가 계급도 글로벌리스트와 중국 공산당과 부분적으로 이해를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예입니다. 중국인이 몇백만이 한국에 들어와서 저가 노동력을 형성하면 당연히 한국 대기업에는 유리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도 여기에 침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유튜브를, 여러분들이 우파 유튜브를 보실 때 어떤 유튜버들은 중국에 대해서 언급이 별로 없습니다. 뭐 중국 자체를 비난하는 일도 거의 없고요. 뭐 중국 공산당을 욕하는 경우도 없고, 이런 우파 유튜버들은 나중에 뒤를 파헤쳐 보면은 전경련에 의해서 통제되거나 보수 언론에 의해서 통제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관심을 가지고 한번 지켜보세요. 그 저는 뭐 전체 그림도 모르겠습니다. 뭐 원래 음모론은 질색입니다. 저 뭐 제 앞에서 로스차일드나 프리메이슨 이야기하면 뭐 저는 원래 욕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태를 종합하면 하나의 핵심적인 이슈로 집결합니다. 즉 현재 벌어지고 있는 모든 전쟁은 이쪽 어떤 국가적 가치, 초월적 가치, 인간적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서 나서는 conservative, 보수주의의 본래적인 의미로 부르고 싶습니다만, 이 보수주의자들과 이 모든 가치를 무시하고 국가적 가치를 해체하고 무가치적, 무도덕적 세계로 끌고 가려는 liberal들, 이념적 가치에서 자유로운 의미에서 liberal을 의미합니다. 이들의 투쟁에 가깝다고 봅니다. globalist, 친중, 서방 neo-socialist, 다국적 기업, 금융자본, 중국 공산당, 중국 군부, 이들 모두가 자신들의 금전적 이익을 위해서 기존의 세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한쪽에서는 감시와 통제를 거부하고 인간성을 수호하고 종교와 표현의 자유를 지키며 인권, 기독교적인 어떤 초월적 가치를 수호하려는 세력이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벌어지는 것은 이 두 세력의 거대한 전쟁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인식해야 하는 점은 중국 공산당과 군부 그리고 그들의 crony capitalism은 일종의 이 악의 축이며 이들의 거악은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혼란과 균열에 밀접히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균열과 투쟁에도 중국이 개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기회에는 이 보수주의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 보고 싶습니다. 아, 낡은 것을 고수하고 구식 이념을 추종하는 게 보수주의가 아닙니다. 보수주의라는 것은 보호하고 수호하겠다. 무엇을 보호하고 수호하느냐? 가장 중요한 가치, 그리고 변하지 않는 가치입니다. 변하지 않고 영원히 지속되는 가치를 보호하고 수호하는 것이 보수주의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거는 제가 다음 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